십칠 번 원 안에 삼각형이 두 개가 있고 같은 각도네. 이게 이제 원주각인데 이게 같은 각도라는 것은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다는 거지. 그리고 길이가 오와 삼 루트 오 그리고 칠 이만큼이 있다. 자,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좀 써서 이 각도가 같고 길이가 같다는 것을 좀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네. 음, 코사인 법칙을 써봅시다. 여기다가 코사인 법칙을 쓰면 음, 코사인 세타로 쓰자. 자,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두 배에 오 곱하기 삼 루트 오 그리고 오를 제곱하면은 이십오, 삼 루트 오를 제곱하면 사십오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썼네. 근데 이쪽에서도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이, 이쪽에서도 써보면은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 루트 오, 칠을 제곱하면은 사십구, 요걸 제곱하면은 구, 오, 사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아야 되는 거네. 이 두 개가 같다는 것은 이제 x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음, x를 구하러 가봅시다. 우선 왼쪽과 오른쪽에 루트 오가 똑같으니까 루트 오는 지워주고 삼 루트 오가 똑같네. 이까지 다 똑같네. 그러면은 여기는 오분의 얼마? 칠십 마이너스 x제곱. 자, 이쪽은 약분을 하면 칠분의 팔십, 구십사, 구십사 마이너스 x제곱. 칠하고 오를 곱할게요. 칠을 곱하면은 사백구십 마이너스 칠 엑스제곱, 여기 사십오, 사백칠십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그래서 이 엑스제곱은 이십, x제곱은 십이네. 루트 십이야. 여기가 루트 십. 다음 x제곱이 십이다. x제곱이 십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코사인 값을 구하러 갈 수가 있어. 코사인 값 구하러 가보자. 코사인 세타는 이거 곱해주면 이, 십, 삼십 루트 오, 그 다음에 이거 더하면은 칠십, 다음 빼기 십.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나오네요. 코사인 세타는 육십이니까 루트 오분의 이. 자, 사인 세타도 구해보면은 루트 오분의 일. 그래서 뭐가 됐냐면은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어. 이제 반지름 물어봤으니까. 자, 반지름, 지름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하면 길이가 나온다. 그러면은 사인 세타가 루트 오분의 일이니까 지름의 길이는 루트 오분의 일이니까 루트 오십, 음, 오 루트 이. 반지름은 이분의 오 루트 이.
다음 삼각함수가 있는데 주기부터 보자. 주기는 사네요. 주기가 사인 삼각함수를 그릴 건데 칠까지 그리래. 칠까지 그려보자. 이렇게 놓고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까지. 자, 사가 한 주기야. 자, 여기다가 여기에 지금 삼이니까 삼만큼 올려서 그려야 돼. 삼이면 이 정도네. 삼을 올려서 이 정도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기까지 그렸어. 자, 이렇게 그렸는데 어, 정삼각형이 있대요. 에이비는 에프엑스와 y는 마이너스 t다. 마이너스 t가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여기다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 여기 어딘가에 만나는 지점이 있겠지. 근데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이 돼야 되는데 지금 주기가 사잖아. 여기다 그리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점이 A고 이 점이 B야. 나머지 하나의 점을 찾아야 되는 건데 나머지 하나의 점은 여기 위 어딘가에 있겠지. 여기다가 대고 정삼각형을 그려달라 이런 뜻이네. 정삼각형을 그리려면은 이 가운데, 가운데를 잡아서 여기가 이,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이고 이렇게 위로 올라간 것이 이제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이 루트 삼만큼 올라가야 됩니다. 이 루트 삼만큼 올라가게 해줘야 된다는 거네. 이게 이 루트 삼만큼 이 길이가 딱 가운데에서 그렸을 때 이 길이가 이 루트 삼만큼 올라가려면 과연 t를 몇으로 잡아야 되겠냐 이거지. 음, 일단 요 길이가 이인데 이 길이가 이면 그게 주기의 반이거든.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주기의 반만큼 여기서부터 지금 요 자리서부터, 요 자리가 어딘지 모르지만 요 자리서부터 주기의 반만큼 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 y 값은 부호가 바뀌게 되는 거야. 주기 반만큼 이동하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배웠냐면 이렇게 배웠는데 여기에 사인이 있으면은 요 안쪽에다가 대고 뭐 예를 들어서 알파가 있고 여기에 주기의 반만큼을 이렇게 계산을 했다 라고 하면 이것은 마이너스 사인의 알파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에 이만큼 추가가 된 거니까 한번 여기를 그런 식으로 계산해 볼게. 여기가 알파라고 하면은 여기가 알파라고 하면은 과연 주기의 반만큼 더 이동한 요 자리지. 여기가 알파면은 이만큼 더 이동한 알파 플러스 이 요 자리의 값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네. 그래서 지금 사인의 알파가 얼마냐? 마이너스 t입니다. 마이너스 t. 그럼 사인의 알파 플러스 이, 아, 사인의 알파가 아니라 이거 함수에 대입을 해야지. 함수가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삼 사인의 이분의 파이의 알파 이렇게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t가 나왔어. 그러면은 알파 대신 알파 플러스 이를 대입해야 돼. 알파 대신 알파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삼 사인의 이분의 파이가 있고 여기 알파 플러스 이가 있는데 과연 이게 얼마나 위로 올라가냐 이거지. 계산해 볼게요. 삼 사인의 이분의 파이 알파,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얼마냐면은 파이지. 그래서 요 각도에다가 대고 요 계산, 이건 저 그래프와 관계없는 사인값 계산이야. 파이만큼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것은 마이너스 삼 사인의 이분의 파이 알파야. 이게 얼마냐? 이게 t죠. t. 뭐 결과적으로 계산상으로 이렇게 나온 거고, 결과적으로는 주기의 반만큼, 반주기만큼 이동을 하게 되면 그 값이 사인이나 코사인이나 값이 이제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지. 반주기가 이동하게 되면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t면 여기가 몇이냐면 여기가 t야. 그리고 이 길이가 몇이 나와야 되냐면 이 루트 삼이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t는 이 루트 삼이고 t는 이제 루트 삼이지.